바닥에 엎드려 있던 로봇이 다리를 뒤로 완전히 접어 올리더니 몸을 비틀지 않고 그대로 수직으로 일으켜 세웁니다. 인간의 가동 범위를 완전히 뛰어넘은 아주 효율적이고 군더더기 없는 움직임이죠. 바로 현대자동차 그룹이 선보인 차세대 휴머노이드 올 뉴 아틀라스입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것은 로봇의 유연함만이 아닙니다. 귀를 기울여 보세요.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로봇의 몸체 어디에도 두꺼운 파이프나 유압 호스가 보이지 않습니다. 지난 십 년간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로봇으로 불렸던 아틀라스가 무겁고 시끄러운 유압 시스템을 버리고 완전한 전동 로봇으로 다시 태어난 순간입니다. 연구실에서 화려한 묘기를 보여주던 로봇이 이제는 진짜 산업 현장에 투입되기 위해 심장을 바꿨다는 뜻이죠. 이것은 곧 기술 과시의 시대가 끝나고 돈을 버는 상용화의 시대가 열렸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대차가 왜 이 시점에 아틀라스를 전동화했는지 그 기술적 배경을 분석하고 이 거대한 변화가 대한민국 로봇 산업과 투자 시장에 어떤 기회를 가져다 줄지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이 그 기회를 발판 삼아 엄청난 수혜를 받게 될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우리 원데이 주식 구독자 여러분들도 놓치지 마시고 꼭 오늘도 종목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틀라스의 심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과거 유튜브에서 보셨던 공중제비를 돌던 그 아틀라스를 기억하시나요? 그 모델은 유압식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포크레인이나 굴착기와 같은 원리입니다. 기름의 강력한 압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힘은 장사였죠. 하지만 이 방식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몸속에 복잡한 파이프가 얽혀있고 등에는 무거운 유압 펌프를 짊어져야 했습니다. 움직일 때마다 시끄러운 모터 소리가 났고 무엇보다 기름이 샌다는 위험이 늘 존재했죠. 이게 왜 문제일까요? 현대차가 로봇을 쓰려는 곳은 산속이 아니라 첨단 자동차 공장이기 때문입니다. 먼지 한 톨도 허용되지 않는 정밀한 전기차 생산 라인에 기름을 뚝뚝 흘릴 수도 있는 로봇을 들일 수는 없겠죠. 게다가 작업자 바로 옆에서 굉음을 내며 움직인다면 안전 문제도 큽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과감하게 결단합니다. 힘만 센 로봇은 필요 없다. 공장에서 쓸 수 있는 로봇을 만들자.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바로 이번에 공개된 올 뉴 아틀라스, 완전 전동식 로봇입니다. 복잡한 파이프와 기름통을 싹 걷어냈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 배터리와 소형 고성능 액추에이터를 심었습니다. 전기차와 똑같은 원리입니다. 덕분에 소음은 사라졌고 구조는 단순해져서 고장이 나도 모듈만 쏙 바꿔 끼우면 됩니다.
유지보수가 생명인 공장 시스템에 딱 맞게 변한 거죠. 하지만 전동화의 진짜 혁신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관절의 자유입니다. 기존 유압식이나 인간의 관절은 움직임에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도 뒤에 있는 컵을 집으려면 몸통 전체를 돌려야 하잖아요. 하지만 전동 모터로 움직이는 신형 아틀라스는 다릅니다. 관절이 삼백육십 도 무한 회전합니다. 작업을 하다가 뒤로 갈 때 몸을 돌릴 필요 없이 그냥 목과 팔만 뒤로 꺾어서 바로 작업하면 됩니다. 돈은 시간조차 아끼는 극한의 효율성을 갖게 된 겁니다. 현대차는 이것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인간의 모습을 하되 인간의 신체적 제약은 뛰어넘는다. 이것이 바로 신형 아틀라스가 보여준 기술적 진보의 핵심입니다. 자, 아틀라스가 몸을 바꾼 이유를 알았으니 이제 경쟁자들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지금 전 세계 로봇 시장은 치열한 삼국지 형국인데요. 어, 각 회사가 내세우는 로봇의 성격이 정말 완전히 다릅니다. 화면으로 직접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옵티머스입니다. 지금 셔츠를 개고 있죠? 이 장면에서 중요한 건 손가락의 섬세함이기도 하지만 더 핵심은 눈입니다. 옵티머스는 테슬라 자동차와 똑같습니다. 라이다 같은 비싼 센서 없이 오직 카메라로만 세상을 봅니다. 사람이 눈으로 보고 배우듯이 나도 보고 배운다. 이게 테슬라의 방식입니다. 수만 개의 작업 영상을 에이아이에게 보여주면 로봇이 스스로 아, 빨래는 이렇게 개는구나 하고 학습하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범용성. 공장에서 일하다가 퇴근하면 우리 집 설거지도 해주는 마치 아이폰 같은 로봇을 만들어 아주 많이 싸게 팔겠다는 겁니다. 다음은 중국입니다. 유니트리 같은 중국 기업들의 영상은 늘 빠르고 역동적입니다. 그리고 로봇이 한두 대가 아니라 떼로 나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바로 압도적인 가성비와 생산 속도입니다. 최근 중국 기업은 로봇 가격을 천만 원대로 책정해 충격을 줬습니다. 남들이 억소리 나는 로봇을 만들 때 중국은 드론 시장을 장악했던 것처럼 가격 파괴로 시장을 덮치려 합니다. 기술이 조금 부족해도 싼 가격으로 일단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무서운 전략이죠. 마지막으로 다시 현대차의 아틀라스를 볼까요? 테슬라가 빨래를 갤 때 아틀라스는 자기 몸짓만 한 무거운 자동차 부품을 들고 움직입니다. 보세요. 무거운 걸 들고도 흔들림이 전혀 없죠. 중국 로봇이 빠르기는 해도 저렇게 무거운 짐을 정밀하게 다루지는 못하고 테슬라 로봇은 아직 힘이 부족합니다. 현대차의 전략은 최고의 숙련공입니다. 가정용 청소부가 아니라 당장 공장에 투입돼서 사람 몫을 해낼 프로페셔널을 추구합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제어 기술 덕분에 힘과 정밀함의 균형 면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이라 평가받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테슬라는 똑똑한 에이아이 두뇌를, 중국은 무서운 가격 경쟁력을, 현대차는 압도적인 작업 능력을 무기로 삼아 전쟁을 시작한 겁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원데이 주식 구독자님들 영상에 집중하고 계신지 여러분들께 선물도 드릴 겸 특급 퀴즈 하나 준비했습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은 댓글로 정답 번호를 남겨주시면 원데이 구독자 전용 급등주 검색식 초대형 호재 종목 전부 무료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그럼 문제 드리겠습니다. 현대차의 아틀라스가 다른 로봇보다 주목받는 이유는 일 번 똑똑한 에이아이 두뇌를 가져서, 이 번 압도적 작업 능력을 가져서, 삼 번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정답을 아시는 구독자님들 댓글로 정답을 숫자로 남겨주시고요. 이 시스템 특징부터 말씀드리면 완전히 수급 데이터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고 진입 타이밍을 정밀하게 잡아냅니다. 선별 종목도 열 개 이하로 극도로 압축됩니다. 뉴스 속보보다 훨씬 선행합니다. 장세와 무관하게 작동하고요. 청산 포인트는 추세 기준으로 통일 적용 가능합니다. 초보자도 즉시 활용할 수 있게 설계했습니다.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환경과 완전 독립적으로 빠른 세팅이 가능합니다. 핵심적으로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종목 숫자가 열 개 미만으로 포착되고 시장 상황과 관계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조건 만족 시간, 포착 시간 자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 검색식에는 두 종목 정도가 포착됐습니다. 강원에너지, 중앙첨단 소재가 포착됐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조건 만족 시간이라는 게 이 검색식에 포착된 시간입니다. 그래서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 열한 시 십팔 분에 포착됐고요. 중앙첨단 소재는 아홉 시 사십오 분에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 로직만 여러분들이 확보하신다면 주식 초보자분들도 매일매일 수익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종목들을 이 시간대에 매수했을 때 수익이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에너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면 조건 만족 시간, 포착 시간이 몇입니까? 열한 시 십팔 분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강원에너지 열한 시 십팔 분이라고 되어 있죠? 주가 얼마입니까? 만 삼천백구십 원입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이때 주가가 만 삼천백구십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최고가를 언제 갔죠? 두 시 육 분에 최고가 만 오천사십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자, 열한 시 십팔 분에 매수했으면, 이 가격에 매수했으면 두 시까지 끌고 갔을 때 수익률 십 퍼센트 정도가 나온 겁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중앙첨단 소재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종목이 포착됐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홉 시 사십오 분에 검색식을 통해서 매매를 하신다면 주가 지금 얼마입니까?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삼천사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에 삼천사백오십 원. 자, 잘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이 종목 언제 고가 갔나? 열한 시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홉 시 사십오 분부터 열한 시까지 끌고 갔을 때 수익률 몇 퍼센트죠? 수익률 몇입니까, 여러분들? 십이 퍼센트 정도가 수익 구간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검색식 지금 알고리즘이 잘 맞아떨어져서 적중률이 매우 어, 괜찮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중앙첨단 소재랑 강원에너지가 지금 걸려 있잖아요. 이 검색식에 포착이 된 건데 오늘 두 종목 다 상한가 같습니다. 중앙첨단 소재 상한가 같고요. 그리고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만 들어가도 이 두 종목으로 사십만 원 이상은 수익이 나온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만 쓴다고 해서 백 퍼센트 전부 다 수익이 나온다는 건 그건 거짓말이고요. 이 매매법을 통해서, 이 검색식을 통해서 당일 매매를 일단 원칙으로 하고, 그리고 포착이 되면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들어가야 적중률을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활용 방법 안내합니다. 영상 댓글란에 구독자 무료 이벤트 전용 폼 링크 남겨뒀습니다. 시간 제약 전혀 없습니다. 밤이든 새벽이든 아침이든 언제든 실시간으로 링크 오픈하고 필수 항목만 빠르게 입력해서 제출하시면 십 초 완료입니다. 정확히 제가 직접 확인해서 실시간 파일 전송 드리니까 정밀하게 기입해주세요. 자, 이제 현대차가 그리는 진짜 미래, 스마트 팩토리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여러분, 자동차 공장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백 년 전 헨리 포드가 만든 컨베이어 벨트가 생각나시죠? 줄지어 지나가는 차체에 사람들이 달라붙어 나사를 조이는 그 모습이요. 그런데 현대차는 이 백 년 된 방식을 없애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그 실험이 지금 싱가포르에 있는 에이치엠지아이씨에스, 현대차그룹 싱가포르 글로벌 혁신센터에서 진행 중입니다. 현대차는 컨베이어 벨트 대신 셀 생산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어, 이게 뭐냐고요? 쉽게 말해 자동차가 줄을 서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자동차는 방 안에 가만히 있고 로봇들이 그 방으로 들어가서 차를 완성하는 방식입니다. 마치 우리가 방에서 레고를 조립하는 것과 같죠. 이렇게 하면 뭐가 좋을까요? 컨베이어 벨트에서는 앞차가 쏘나타면 뒷차도 쏘나타여야 효율이 납니다. 하지만 셀 방식에서는 한번 방에서 쏘나타를 만들고 옆 두 번 방에서는 아이오닉오를, 세 번 방에서는 제네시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즉, 소비자가 원하는 차를 종류별로 즉시 만들어내는 유연함이 생기는 겁니다. 이 꿈의 공장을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어벤져스 로봇 삼총사가 있습니다. 첫째, 스팟입니다. 노란색 개 로봇이죠. 얘는 감시반장입니다. 공장 바닥에 떨어진 나사는 없는지, 온도가 너무 뜨겁진 않은지 스물네 시간 순찰을 돕니다. 둘째, 스트레치입니다. 바퀴 달린 팔 로봇인데 얘는 짐꾼입니다. 무거운 박스를 부지런히 날라서 셀 앞에 딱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퍼즐, 바로 오늘 주인공 아틀라스입니다. 얘는 기술자입니다. 지금까지 로봇팔은 제자리에 고정돼 있었잖아요. 그런데 아틀라스는 두 발로 걸어 들어가서 차 안쪽 깊숙한 곳에 시트를 집어넣거나 복잡한 대시보드 배선을 연결합니다. 이건 사람이 하기에 허리가 끊어질 듯 아프고 힘든 작업들이죠. 아틀라스는 지치지도 다치지도 않고 이 고난도 작업을 척척 해내는 겁니다. 결국 현대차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사람은 감독하고 로봇이 만든다. 이 시스템이 완성되면 현대차는 인건비 걱정 없이 전 세계 어디서든 똑같은 품질의 차를 가장 싸고 빠르게 찍어내는 제조 플랫폼 기업이 되는 겁니다. 테슬라가 기가팩토리로 전기차 생산의 판을 바꿨다면 현대차는 로봇팩토리로 그 판을 다시 한번 뒤집으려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아틀라스가 왜 기름을 버리고 전기를 택했는지, 그리고 현대차가 꿈꾸는 공장이 어떤 모습인지 확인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가? 현대차가 아틀라스를 상용화한다는 건 이제 연구비를 쓰는 단계가 아니라 돈을 써서 부품을 사들이는 CAPEX, 즉 설비 투자의 시대가 왔다는 뜻입니다. 이 거대한 돈의 흐름이 흘러갈 대한민국 핵심 수혜주 세 곳을 아틀라스의 몸, 뇌, 그리고 일터로 나누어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기회는 로봇의 관절, 바로 에스피지입니다. 앞서 아틀라스가 유압식에서 전동식으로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죠. 전동식 로봇의 생명은 모터의 회전력을 강력한 힘으로 바꿔주는 정밀 감속기에 있습니다. 인간의 연골과 근육 역할이죠. 아틀라스처럼 섬세하게 움직이는 휴머노이드에는 관절마다 수십 개의 감속기가 들어갑니다. 과거엔 일본의 하모닉 드라이브가 이 시장을 독점했지만 에스피지는 이를 성공적으로 국산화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에스피지가 이미 미국 최상위 로봇 기업들에게 감속기를 공급하며 기술력을 검증받았다는 점입니다. 어, 현대차가 로봇 양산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찾게 될 검증된 파트너로서 에스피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두 번째 기회는 로봇의 뇌와 신경망, 현대오토에버입니다. 로봇 하나를 잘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수백 대의 로봇이 부딪히지 않고 일하게 만드는 관제 시스템입니다. 현대차 싱가포르 혁신센터의 핵심은 현실 공장을 가상세계에 똑같이 옮겨놓은 디지털 트윈 기술인데, 이 플랫폼을 구축하고 운영하는 곳이 바로 현대오토에버입니다. 아틀라스가 공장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하고 스팟이 보내온 데이터를 분석하는 소프트웨어의 총괄 책임자. 현대차 그룹 내에서 로봇이 늘어날수록 매출이 구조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가장 확실한 성장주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로봇의 첫 번째 일터, 현대글로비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글로비스를 단순한 배송회사로 알지만 사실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 당시 현대차, 모비스와 함께 지분 십 퍼센트를 태운 주요 주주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로봇이 가장 먼저, 가장 많이 필요한 곳이 바로 물류 창고이기 때문입니다. 글로비스는 현재 스마트 물류 솔루션 사업을 공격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물류 로봇 스트레치를 가장 먼저 도입해서 인건비를 줄이고 이익을 극대화할 직접적인 수혜 당사자입니다. 즉, 로봇 기술이 돈이 된다는 것을 가장 먼저 증명할 기업인 셈이죠. 정리해보겠습니다. 전동화된 관절의 핵심 부품 에스피지, 로봇을 지휘하는 두뇌와 소프트웨어 현대오토에버, 그리고 로봇을 통해 물류혁명을 이룰 현대글로비스.
이 세 기업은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현대차 그룹의 로봇 대전환 시나리오에 없어서는 안 될 실체 있는 기업들입니다. 아틀라스가 걷기 시작한 지금 여러분의 투자 시선도 이제는 실적이 찍히는 이곳들로 향해야 할 때입니다. 백 년 전 마차를 끌던 말들은 자동차에 밀려 사라졌습니다. 이제 공장의 컨베이어 벨트 앞에서 땀 흘리던 인간의 모습도 어쩌면 역사 속으로 사라질지 모릅니다. 현대차의 올 뉴 아틀라스는 그 변화가 아주 가까이 왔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기름 냄새 나는 기계가 아니라 배터리로 움직이는 매끈한 전기 로봇이 우리 옆에서 일하는 세상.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말은 사라졌지만 우리는 자동차를 타고 더 멀리 가게 되었으니까요. 로봇 산업이 가져올 거대한 파도, 그 흐름에 올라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공개하기 조심스러워 미처 다루지 못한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어쩌면 앞서서 소개한 세 기업보다 더 강력한 현대차 로봇 생태계의 초대형 호재를 앞둔 히든 종목인데요. 이 마지막 히든 종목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들보다 한 발 앞선 정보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